풀무원 장칼국수 외 먹거리 쇼핑 후기, 망개떡, 드레싱 등 다양한 제품들을 솔직하게 리뷰합니다. 꼼꼼한 시식과 함께 맛평가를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풀무원 장칼국수 2인분. 얼큰하고 시원한 국물과 쫄깃한 면발의 환상적인 조화. 간편하게 끓여먹는 든든한 한 끼 식사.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면류 카테고리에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위령의 싱그러움을 담은 자연한잎 망개떡. 팥 앙금의 풍미가 일품인 김가네 망개떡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40개의 넉넉한 구성으로 온 가족이 함께 즐기기 좋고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100% 무첨가 아스파라거스 즙. 싱그러운 자연의 기운을 담아 건강하게 활력 충전하세요. 30포를 26,000원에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건강 음료로 상쾌한 하루를 시작하세요. 2위입니다. 싱싱함을 더하는 CJ 제일제당 크레잇 타르타르 드레싱 2kg 2개. 신선한 재료와 환상적인 조화로 음식의 풍미를 한층 끌어올려줍니다. 지금 바로 드레싱의 특별함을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약초보은 건시래기 500g. 싱싱함이 가득. 자연의 건강함을 담아 식탁을 풍성하게 채워보세요. 맛과 영양을 모두 갖춘 건나물. 지금 바로.